안녕하세요, 모모입니다. 지금 여기가 체험장인데요. 여기에는 관찰하는 것만 있어요. 그리고 오늘 구독자님이 와가지고 오늘은 그냥 체험도 그리고 촬영도 같이 할 거예요. 구독자님, 모니예요, 모니.
구독자님 안녕하세요.
모니입니다.
그리고 하면
모니.
모니 나이 생일.
어른들은 아직 한 번 안 봤습니다.
모니 나이 10살이고요.
모니 나이.
생일은 11월 24일입니다.
오늘은
모트입니다. 모트 생일.
저는 모토입니다.
5월 28일이고요. 저기
어른들은 저기 아직
나이는 다 봤어요.
맘맘이 있어요. 우리 엄마.
한번 가볼까요?
김치도 있는데요.
붕어.
붕어인데 밥을 주는 척 해볼게요. 하나도 안 먹네요.
두 번째, 올챙이.
교육용 올챙이.
근데 여기 물달팽이가 많아.
올챙이가 다리가
저기 저쪽에 다리 난 친구들 있어요.
개구리 종류도 봐볼까요?
잘 찾아보셨죠?
올챙이 다리남.
다음 장은 금붕어 키우는 친구들이 있죠.
금붕어.
마지막!
그 다음에는 도둑개.
되게 큰, 마이크가 떨어졌네요.
우이.
이번에는 우리가 친한 개구리를.
우리가 친한 개구리라는 네.
네네네인데요.
개구리 이거 진짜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진짠데 죽은 거 여기에다 놓은 것 같아요.
박제는 거예요. 얘는 두꺼비.
재물 가져다 준 두꺼비?
얘는 두꺼비.
두꺼비가 왜 이렇게
두꺼비.
얘는 멸종위기 동물 맹꽁이
작아요?
맹꽁이.
되게 통통해.
되게 통통하고 그림으로 보면 작아 보여요.
통통해요. 귀엽.
자,
그래도 작긴 하지. 참새 둥지도 있어요.
참새 둥지.
정말 신기하게 다 보여.
신기하죠?
오, 신기하다.
그 다음 어두워요.
여긴 뭐죠?
여긴 뭐죠?
뭐예요?
그냥 봐볼게요.
산책로가 있어요.
영어에 있나요?
옛날 영상이랑
우와, 지렁이.
이게 봐볼까?
자, 여기 청둥오리의 알이랑 왜가리의 알이랑 해오라기의 알이랑 중백로의 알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알을 한번 관찰해볼까요? 이랑 해오라기의 알이랑 중백로의 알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아까 나왔던 거랑
여기 왜가리 알.
이건 흰배 메스의 암컷입니다.
여기는 말벌 징그러운 말벌집입니다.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하. 와우. 다양하게 많죠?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
막 좀 징그럽게 지었죠.
이거 연꽃?
자, 여기에 매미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매미가 있어요.
애매미, 유지매미, 참매미, 말매미가 있습니다.
말매미가 있어요. 이건 하늘다람쥐 둥지래요.
하늘다람쥐,
맷박쥐, 밭쥐? 둥지?
맷박쥐 둥지랑
연을
딱새 둥지?
딱새 둥지, 매미 타가
매미 탈피한 각.
매미 유출.
붉은 머리 오목눈이 둥지, 흰머리 오목눈이 되게 귀엽거든요. 수리부엉이 펠릿, 수리부엉이 펠릿은 부엉이들이 먹고 남은 털이랑 뼈 찌꺼기들을 입으로 뱉어내는 건데 토하는 거랑 비슷해요.
자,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coughs> 메뚜기도 하고 범어물이 있습니다.
우리 또 딴 데 가볼까요? 여기 나뭇가지가 되게 많아요.
이게 둥지인가 봐요. 이게 커다란 게 알인가 봐요.
그런 거 같은데.
여기 개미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개미? 다 딴 곳으로 가볼게요.
이쪽으로 가보죠.
여긴 뭐죠? 여긴 뭔지
우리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요?
이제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여기에 그림 색칠하는 게 있습니다.
근데 반딧불이 뒤에 잠자리가 있네요. 잠자리.
색칠해보겠습니다.
색칠해볼게요.
자, 이것으로 장자호수 생태공원이었습니다.
공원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이건
안 할 거야.
그럼 거기 걔 누구 있는지만 얘기해줘. 아인이가 얘기해봐.
자, 몰래.
내가 더 잘해. 안녕하세요, 모토입니다. 여기는 다섯 개가 있고 소라게랑 페어가 있고 똥 같은 게 있습니다. 친구들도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 개인데 누구 넣으려고 준비가 되는 겁니다. 안녕.